누가복음 5장 27절부터 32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그 후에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은 것을 보시고 나를 좇으라 하시니 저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좇으니라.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았는지라. 바리새인과 저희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가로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아멘. 주님께서 레위라 하는 세리를 보시고 나를 좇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12제자 가운데 한 명인 세리 레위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를 부르십니다. 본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의 원래 이름은 제자였습니다. 제자. 사도행전 2장에서도 그날의 제자의 수가 3천이나 더하더라. 제자의 수가 5천이나 더하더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안디옥 교회가 이방인 교회로서 세워진 다음에야 비로소 제자 대신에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이 쓰임바 되고 지금은 상용화되었습니다. 주님을 믿는 사람을 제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주님을 믿는 사람을 제자다. 주님께서는 레위를 제자로 불렀습니다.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한 삶의 인생의 길이 어떤 길이냐 하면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입니다. 마태복음 28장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상명령은 너희가 제자를 삼아라 하는 것입니다. 제자를 삼아서 주님께서 가르치고 분부한 모든 것을 지켜 행하게 하라는 것, 가르쳐서 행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제자의 삼으라는 사명입니다. 제자 삼는 사명. 먼저는 우리가 제자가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레위에 대해서 나를 좇으라. 주님께서도 우리에 대해서 나를 좇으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인생길이 주님을 따르는 길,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길, 주님의 제자가 되어서 걸어가는 길, 그 삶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삶의 방향성입니다. 삶의 방향성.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크게 세 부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한 부류의 사람은 주님의 제자들, 나를 좇으라 해서 주님을 좇던 제자 레위, 그리고 다른 주님의 제자들, 그 사람들이 나오고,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나옵니다. 그 사람들이 나오고요. 그다음 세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이 여러 세리와 다른 사람들, 다른 성경에는 세리와 죄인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과 세리와 여러 사람들. 다시 이야기하면 그 당시에 사회상에서 와, 저 사람들 못된 사람들이다. 그런 저 사람들은 아주 죄인들이다. 저 사람들은 아주 쓸모없는 사람들이다 하는 사람들, 이 부류, 총 세 부류의 사람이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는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당시의 사회, 유대인 사회에서 존경받는 사람들, 인정받는 지도자들, 그리고 좀 양반같이 살아갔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당시의 유대인 사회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람이요 말씀을 가리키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굉장히 자기 스스로들 의롭다고 생각했습니다. 자기의 삶에 잘못되고 문제 있는 것들을 고치고 또 문제 있는 것을 드러내지 않고 살아갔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외면적으로 외향적으로는 그럴싸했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에 대하여 와, 너희들은 회칠한 무덤이다. 회칠한 무덤. 겉으로는 정말 아름답고 깨끗한데 밑에는 이 썩은 시체, 썩은 뼈다구가 가득하다. 제가 전에 필리핀에 갔을 때에 관광지 중에 하나를 간 적이 있습니다. 관광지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미군 병사들의 무덤 묘지, 공동묘지를 관광지로 갔습니다. 왜 관광지가 되냐 그러면 하얀 십자가만 해서도 한 10,000개, 2만 개인가 뭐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있습니다. 잔디밭이 깔려져 있어서 잔디밭에 십자가가 그렇게 있고 무덤, 우리나라 무덤같이 되지 않고 평토장. 그러니까 이렇게 무덤 이런 게 없어요. 없고 평평해. 평평하고 십자가만 쫙 꽂혀 있는데 그것이 눈에 보이는 끝까지가 다 그런 십자가예요. 잔디밭이 구경거리가 너무 좋았어요. 그리 같이요. 그래서 아이들이 뛰놀고 놀고 구경하고 장난치고. 근데 그 밑에는 뭐가 들었어요? 그 아름답게 있는 그 평토장한 묘지 밑에는 다 뼈짜기가 들어요. 뼈따기가. 겉으로 보기에는 깨끗하고 아름답으니까 그것이 관광지가 된 것이에요. 그러나 실상은 전혀 틀린 것처럼 당시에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겉은 번지리했는데 속은 그렇지 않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 부류가 있었고 또 한 부류는 죄인들, 세리들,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은요, 겉도 문제가 있고 속도 문제가 있고, 겉도 문제가 있고 속도 문제가 있고, 그런 면에서 우리가 보기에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좀 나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은 흠 잡기가 어려웠습니다. 알맹이는 문제가 많이 있어. 그것은 주님만 보시고 아시고 하나님만 보시고 아시니까 그러지 사람들은 잘 모르는 것이에요. 주님은 그 사람의 중심까지 뱃속까지 마음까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 사람의 중심과 마음에 대하여 계속 말씀하셨던 것이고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그런 부류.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삶에 있어서 누가복음 5장 28절에는 세리에 대해서, 세리였던 레위에 대해서 나온 것과 같은 말씀을 이루어갔던 사람입니다. 레위에 대해서 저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좇으니라. 모든 것을 버리고 누구를 좇습니까? 예수님을 좇습니다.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버리고 예수님을 레위는 좇습니다. 이것이 진짜 제자의 삶입니다. 자기의 명예, 명성, 심지어는 직업, 세리라는 그 당시에는 그래도 먹고 살만한 직업이었습니다. 좀 직업 자체가 좋지는 않았지만 돈을 버는 데는 그 직업이 굉장히 좋은 직업이었어요. 먹고 살기에는 좋은 직업이었어요. 또한 로마를 이용해서 권력도 권세도 누릴 수 있는 자리가 그 자리였어요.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세무서 직원이었다는 이야기죠. 세무서 직원이 그 권리를 권세를 이용한다면 꽤 권세를 이용할 수 있었어요. 지금처럼 법치국가는 아니었기 때문에 훨씬 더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좇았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정말로 모든 걸 버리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전에 로또 복권에 한 사람 당첨되었는데 그 사람은 경찰관이었습니다. 경찰이 되기 위해서 수고하고 공부하고 노력하고 애쓰고 어릴 때부터 경찰이 되는 게 꿈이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경찰이 되었어요. 그리고 경찰의 일에 보람을 느꼈어요. 그리고 이제 경찰의 복무를 오랜 연도를 하다가, 오랜 연도라는 게 잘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뭐 몇 년 이상을 했던 것 같아요. 보람을 느끼고 살았어요. 그런데 로또가 당첨돼 버린 거예요. 로또가 당첨되어서 지혜로운 사람 같으면 그 돈으로 건물을 사버려요. 그렇죠. 빌딩 같은 거 하나 사버리면 아무도 말 못합니다. 그런데 그 돈을 빌딩을 안 사고 현찰로 쥐고 있게 되니까 문제가 어떻게 생기냐 하면 친척, 형제, 누구 누구 돈 좀 주라고, 꽁돈이지 않냐고, 나도 좀 나눠 쓰자고. 그런 일이 생기니까 너무 괴롭고 힘든 거예요. 자기는 또 돈이 또 욕심도 나고, 누가 돈 욕심 안 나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 그래서 결국은 경찰 일을 모든 걸 때려치고 돈만 챙겨서 필리핀으로 날라버렸어요. 그 사람의 인생, 그 사람의 뜻, 모든 것을 무엇을 위해서 버렸습니까? 돈, 한 20억 되는 돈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걸 다 버렸어요. 자기의 꿈, 경찰 되어서 사회에 봉헌하고 기여하고 꿈을 가지었던 그 직장, 직업, 노력했던 모든 것을 돈 20억을 지키기 위해서 다 버리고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인생살이가 그렇게 좋지가 않았지요. 그런 부류의 어리석은 사람이 한 부류가 있고, 진짜로 주님을 위해서 세리처럼 제자들처럼 모든 걸 버리고 떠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님께서 부르시는 것은 모든 걸 버리고 주님을 좇으라는 것입니다. 그렇다 해서 내가 지금 살아가는 직장, 내 결혼생활, 가정생활, 자식들을 버리라는 게 아니죠. 진짜 버리는 건 뭐냐 하면 우선순위를 바꾸는 것입니다.
우선순위를 바꾸는 것이, 내가 사랑의 대상이 주님 자리에서 이제 바꾸는 것이, 자식이 더 중요했던 사람에게서 주님이 더 중요한 사람으로, 돈이 더 중요한 사람에게서 주님이 더 중요한 사람으로, 내 행복이 중요했던 사람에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주님의 뜻이 더 중요한 사람으로, 내가 높아지는 내 명예가 중요했던 사람에서 주님의 영광이 더 중요한 사람으로 가치관과 삶이 바뀌는 것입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내가 모든 것을 주님을 위하여 분토와 또 배설물로 다 버려버렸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제자의 삶으로 주님께서 제자들처럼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사복음서 특별히 볼 때에 제자라는 단어에 주목하셔서 제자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는 대목에 우리에게 그런 부르심으로 주님께서 부르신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12제자 70명의 제자도 그 뒤에 나오지만 그 삶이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원하시는 삶입니다. 그 길을 우리가 걸을 때에 주님 앞에 서서 살아갈 때에, 주님 앞에 설 때에도 칭찬과 존귀와 영광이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다 제자의 길과 삶을 걸어가야 합니다. 내 인생과 내 삶을 아름답고 좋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의 기쁨이 되고 주님을 영화롭게 하고 주님에게서 배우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두 가지의 또 부분의 제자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주님의 제자가 우리의 근본적인 제자지만 또한 나아가서는 우리가 이 땅에 있어서는 어떤 사람의 제자가 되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떤 사람을 제자로 삼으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을 제자를 삼는다면 나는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고, 그리고 어떤 사람을 제자를 삼는다면 그 사람은 나에게서 모든 걸 배워야 합니다. 물론 나는 모든 걸 가르칠 수는 없습니다만은 내가 주님 앞에 배운 것들을 최대한 다해서 먹이고 양육하고 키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나의 제자가 되어서 내게 배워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진정한 제자의 길을 걸어가려면 우리는 누군가의 제자가 되어져야 합니다. 우리는 제자의 길을 결코 멈추거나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신앙 인물들이, 성경 인물부터 신앙 인물들이 중요한 이유는 그들에게서 우리는 많이 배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 웨슬러에게서, 찰스 피니에게서, 또한 어거스틴에게서, 칼빈에게서, 루터에게서, 무수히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서 그들은 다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어리석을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루터 같은 경우는 농민에 있어서 그들의 편에 서지 못했고, 그들이 잘못됐고 그들을 학살해라는 이야기까지 하기도 한 인물입니다. 그러나 그가 믿음의 삶을 살아갔던 건 사실입니다. 완벽하지 않지만 어거스틴, 츠빙글리, 마틴 루터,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서 그들이 주님께 배운 것들을 우리는 또한 그들에게서 열린 마음으로 꼭 배워야 합니다.
그러나 어떤 것들은 장래 유전이 되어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부족하고 불완전하고 안 좋은 것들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은 그 모든 것들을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사람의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어떤 사람요? 주님의 사람의 제자. 그리고 우리도 그 어떤 사람의 가르침과 배움과 제자됨을 통하여 또한 주님의 제자들을 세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비전입니다. 내가 가지는 사명, 내가 가지는 부르심, 내가 가지는 은사, 내가 주님께 받은 은사, 소명, 사명, 이것을 통하여 제자를 삼는 부르심에 순종해 가야 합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사람을 거부하지 않으셨습니다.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사실은 몸은 주님께 나왔어도 실제로 마음은 주님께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 서기관들하고 주님하고는 맞지를 않았습니다. 하지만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주님을 초청하고 잔치를 베풀 때는 주님은 거절하지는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더 적극적으로 함께 잔치하고 식사하고 교제했던 사람들은 이 세리들과 죄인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 서기관들과는 마음을 나눈 교제를 주님께서 거의 하신 일이 없습니다. 하지만 죄인들과는, 어리석은 사람들과는, 세리들과는 뜻과 마음이 나누이는 교제를 하셨습니다. 물론 그러나 주님께서 세리들의 생활 방식이나 삶을 인정하셨던 것은 아닙니다. 너희가 그대로 살아도 구원받는다, 그렇게 가르치신 적도 없고 가능하지도 않은 일이었습니다. 세리 너희들이 살아도 너희들의 방식, 너희들의 행동, 너희들의 말, 너희들의 뜻과 목적으로 살아도 내가 너희를 위해 죽어주겠다, 그런 것 절대 아닙니다. 그런 것을 우리는 잘 구분해서 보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그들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주님의 세리의 친구가 되어주신 것은 그들을 무조건 용서하고 무조건 감싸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을 회개시키려고 친구가 되어주신 것입니다. 그들을 회개시키려고. 그래서 결국은 세리들도 누구의 자리로 나와야 하냐면 주님의 제자의 자리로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제자를 불러서 순종하고 따랐던 사람들이 있고 그것이 제자의 첫 번째 부류고, 세리들과 이 여러 사람들, 이 죄인들은 제자의 부르심을 이제는 듣는 자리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회개로서의 요청과 부르심, 제자로서의 부르심 속에 놓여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아예 제자로서 주님의 부르심을 듣지 못하는 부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나누이게 되어집니다.
기회가 있을 때, 때가 있을 때에 세리들이 주님께 나오는 것을 거절하지 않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찾는 사람들을 주님의 사람들로서 절대 거절하지 않아야 됩니다. 주님을 구하는 사람들을 거절하지 않아야 합니다. 세리들과 여러 사람들은 주님을 필요로 했고 주님을 찾았습니다. 세리들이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은 겉도 더러웠고 속도 더러웠고 삶이 죄로 얼룩져 있었지만 그들은 자기들을 깨끗게 하실 분, 자기들을 용서하실 분, 자기들을 새롭게 하실 메시아를 찾았고 주님을 찾았고 주님의 만나신 바 되었고 인생과 삶이 바뀌었던 경험들을 전부 다는 아니지만 많은 세리들이 하였습니다. 많은 창기들이 하였습니다. 특별히 세리장이었던 삭개오의 사건을 통하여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삭개오가 주님을 만난 다음에 그가 회개를 합니다. 실제적인 회개를 하지요. 그리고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우리는 주님의 제자가 되어서 끊임없이 배워야 합니다. 또한 성령님께서 인도하실 때는 사람의 제자가 되어 순종도 배우고 말씀의 가르침도 받고 그리고 성장해 나가야 됩니다. 또한 신앙의 위인들 속에 내 부르심과 내 사명과 비슷하거나 거의 같은 길을 걸어갔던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은 다 사명이 틀리고 부르심이 틀립니다. 다 제자로서 부르시지만 사명은 틀려요. 나의 비슷한 사명을 가진 사람들로서 이 사람이 어떻게 기도했고 어떻게 주님의 길을 걸어가 쓰임받았느냐가 내 사명의 길을 걸어가는데 무척이나 귀한 참조가 되어지고 내가 깨달을 수 있는, 은혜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여러 가지 지혜와 지식의 보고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주님의 인도를 받아, 성령의 인도를 받아 내 좋은 선지자로, 내 좋은 스승으로 또한 삼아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일만 스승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교회가 먼저는 제자와 스승의 관계가 이어져 갈 때에, 또한 나아가서 아비와 자녀의 관계가 이어져 갈 때에 교회의 참된 모습이 살아나게 되어집니다. 아비와 자식이 있는 것을 교회라 그러는데 교회를 넘어서서 사실은 가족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형제여, 자매들이여, 형제 자매여 라고 표현하지요. 지금은 이제는 그런 표현이 식상한 표현이 됐고 없어진 표현이 됐습니다. 형제님, 자매님, 아마 학생부에 가면 중고등부 학생들이 아마 그렇게 쓰는 것 같아요. 형제님, 자매님, 청년들이 형제님, 자매님 그러는 것 같아요. 더 이상은 이제 어른들 세계 속에서 성도님, 집사님, 장로님, 목사님, 전도사님 그러지 형제님, 자매님 사라져버린 거죠. 근데 형제님, 자매님이란 말은, 형제님 그 말은 당신과 나가 누구다고요? 형제란 이야기입니다. 자매님 그래도 당신과 내가 오누이가 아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 이야기예요. 하지만 그 진짜 의미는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교회는 주님의 권속, 주님의 가족이란 뜻입니다. 주님의 가족.
성령님의 진실한 역사가 나타나려면 우리가 가족이 되지 아니하면 서로 간에 상합하고 연락하여 서로를 통하여 세우시는 주님의 역사를 온전히는 맛보지 못할 것입니다. 가족이 되어져 가지 아니하면, 진정한 가족이 되어져 가지 아니하면 그렇게 되지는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가족이 교회 안에 되어져 간다면 서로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성령님, 서로를 통하여 가르치시는 성령님, 서로를 통하여 돕게 하고 섬기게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가 나타나서 더 사랑스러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님의 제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레위를 주님께서 나를 좇으라 말씀하신 제자의 길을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제자로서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으로부터 배우고 주님을 따르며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사람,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사람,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사람, 그러한 주님의 제자로 살며 또한 주님의 제자로 살면서 제자를 세우는, 제자를 양육하는 제자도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